누가 라면 먹을 사람?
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오늘 먹어볼 거 뭐 미션 뭐 떨어지면 뭐라 칩이라고 <laughs> 써있는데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고요. 뭐 비비칩 뭐 향인 것 같은데, 어, 홈플러스 슈퍼마켓 갔더니 이걸 팔길래 하나 구입을 했습니다. 미션 토틸라 칩 바, 바비큐, 비비큐 제품인데요. 비비큐 시즈닝이 들어가 있고요. 원산지는 왠지 딱 보기에 그 미국 거 같은데 중국 거라고 그러네요. 야, 웬 또 중국 거야? 어, 그리고, 어, 뭐, 과자도 이제 중국에서 만들어서 수입을 하나 싶은 생각이 드는데요. 뭐, 재료는 그렇다 치고, 음, 칼로리 영양성분 보시면, 음, 곱하기 삼 하면 된다고 그러는데, 일, 당류 일 점 오 그램, 나트륨 한 이십 퍼센트 정도, 높진 않네요. 자, 어떤 제품인지, 어떤 포테토 칩인지 보도록 할까요? 가격은 천오백 원 정도에 구입을 했고요. 자, 나초칩이랑 비슷하게 생겼고요. 어, 뭐, 가루도 좀 뿌려 있는데, 향도 살짝 납니다. 치즈향 같은 거? 치즈 향에다 뭐 약간 그 구운 듯한 그 무슨 향, 네, 그런 거 나는데, 음. 그 외국에서 판매하는 나초칩은 좀 뭐라 그럴까, 좀 심심해, 심심해가지고 그 치즈 같은 거 소스 찍어 먹지 않으면 좀, 아, 이거 어떻게 먹어 라는 <laughs> 생각이 드는데, 요거는 그 국산 거랑 비슷하게 이게 뭐 가루 같은 게 뿌려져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짭짤합니다. 그래서 먹을만 한데, 아무래도 요거는 이제 그, 그 옥수수겠죠? 음, 옥수수이기 때문에 그 감자칩하고는 좀 다르죠. 물론 뭐 나초칩이 이렇긴 하지만 좀 간간해서 먹을만 하긴 하네요. 가격이 이렇게 뭐 저렴한 거 뭐 그런 건 모르겠는데, 그 구운 듯한 표현도 있고. 이런 나초칩 좋아하시면서 나초칩 좀 뭐라 그럴까, 음, 좀 약간 간간한 거 찾아보시는 분들은 홈플러스에서 한번 판매하시면 한번 드셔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데, 넣다가 이거 치즈 소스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는데, 아, 그것도 사다 먹어야겠다. 그래서 참고해보시고, 네, 한번 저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홈플러스 같은 데서 종종 판매하니까 참고하셔서 맛있게 드시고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